안녕하십니까. 라벨라 성형외과 유튜브 채널의 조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하이푸 리프팅 시술의 부작용에 관련된 이야기로 이제 하이푸 초음파 리프팅의 부작용의 원리를 이해를 하기 위해서 근막층, 스마스와 지방층 이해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SMAS, 얼굴 표층 근막 시스템, 그리고 그와 연관된 유지인대, retaining ligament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로 얼굴에 있는 fat compartment, 지방이 이제 분획별로 있거든요. 그 두 가지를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논문을 가지고 부작용과 어떻게 연관이 돼 있는지 차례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마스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스마스는 영어로는 Superficial Muscular Aponeurotic System, 에스엠에이에스, SMAS 이렇게 얘기하는데 얼굴 표층 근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얼굴 표층 근막 또는 스마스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은 얼굴이 다섯 층으로 돼 있다라고 하거든요. 일 번이 피부 스킨, 이 번이 피부 밑에 있는 피하 조직, 세 번째가 SMAS, 그 다음에 네 번째가 retaining ligament와 그 공간, 그리고 다섯 번째가 골막과 깊은 fascia, 이렇게 다섯 층으로 나뉘는데 이 번하고 삼 번 사이에 있는 게 이제 스마스입니다. 스마스. 스마스라고 하는 거는 조직을 실제로 이제 그 사체 해부를 해보면 명확한 구조물이라기보다는 그냥 얼기설기 섞여 있는 그런 구조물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거미줄처럼 이렇게 그물망으로 연결이 돼 있고 미세한 결합 조직들이 피부까지 이제 연결이 돼 있는데 근육의 미세한 움직임을 피부까지 이렇게, 특히 얼굴 같은 경우에는 그 표정 근육을 아주 잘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근육의 움직임을 피부까지 이렇게 잘 전달을 해주고 그 다음에 얼굴을 지지를 해주는 그런 조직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이제 이걸 도식화해서 나타낸 게 스마스 조직이 이제 근육에서 기원을 해서 이렇게 올라와서 나무가 가지를 펴듯이 이렇게 쭉 펼쳐지면서 피부에까지 다 연결이 돼 있다. 얼굴 표층 근막 시스템 스마스를 통해서 얼굴은 모두 다 연결이 돼 있고, 이런 형태는 사람 몸에서 다 전체적으로 적용이 돼 있습니다. 특히 여자들 가슴에 이제 Cooper's ligament라고 하는 근막에서 유래를 해서 가슴을 지지하는 조직, 엉덩이도 마찬가지로 해부학적으로는 다 이런 근막 시스템이 온몸에서 다 연결이 돼 있고, 또 근막 시스템을 통해서 세포 간의 신호 전달 같은 것들이 되고 있다. 그래서 여러 통증 치료에도 이 근막 시스템이 적용이 되고 있고 그렇습니다. 좀 어렵긴 하지만 하여튼 얼기설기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마스를 좀 이해를 하셨으면 이제 retaining ligament, 유지인대라고 하는데, 이 유지인대는 얼굴 뼈와 얼굴을 덮고 있는 연부 조직 사이에 군데군데 딱 밧줄처럼 붙잡고 있는 그런 질긴 조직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제 광대나 측두근 있는 이런 쪽에 이제 조직을 딱 붙잡아주는 zygomatic ligament, 뭐 masseteric ligament, 여기 교근이 있는데 이게 약하면 이렇게 툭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군데군데는 이 retaining ligament로 딱 잡아주고 있습니다.
줄처럼 되어 있는 데는 이제 ligament, 그 다음에 면으로 되어 있는 데는 adhesion, 다 이제 같은 개념이고, 이 SMAS 시스템의 한 국소 영역에 특화된 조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노화가 진행이 되면 이런 막성 구조들이 느슨하게 되면서 얼굴이 처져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하이푸 장비들은 이 스마스와 유지인대에 열 자극을 줘서 느슨해졌던 거를 열을 주면 이렇게 딱 당겨주거든요. 그래서 늘어졌던 유지인대랑 스마스가 다시 수축이 되면서 타이트해지는 그런 효과를 노리게 돼요. 그래서 제가 tightening과 shortening 이렇게 해놨는데, 조직이 이렇게 늘어나 있던 게 shortening, 열 자극을 받아 수축을 하게 되면 shortening이 되면서 치밀해지죠. 그러니까 타이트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이푸 시술을 받게 되면 출렁거리던 피부가 딱 붙어서 얼굴이 올라가 붙었어요. 피부가 쫀쫀해졌어요. 피부가 덜 출렁거려요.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이유가 하이푸가 스마스와 유지인대에 열 자극을 줘서 조직을 수축시키고 재생을 시켜서 더 단단해지고 튼튼해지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자, 그러면 스마스, 유지인대 얘기했고, 얼굴의 지방. 얼굴의 지방이 그냥 피부 밑에 지방이 깔려 있는 게 아니라 각각 분획별로 compartment 돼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왼쪽 그림에 보면 일 번부터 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각 구획별로 지방이 위치가 쭉쭉쭉쭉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러한 지방이 높이 차이가 또 있습니다. 겉에 있는 지방도 있고 깊이 있는 지방도 있고, 그래서 깊이 있는 지방이 늘어진 경우에는 깊이 있는 지방층을 갖다 공격을 해줘야 되고, 겉에 있는 지방층이 볼륨이 빠진 경우에는 볼륨을 넣어준다든지, 이렇게 각 구획별로 지방이 나눠져 있고 깊이 차이가 있다. 이거를 이용을 해서 얼굴의 노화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얼굴은 이제 그 노화가 되는 게, 첫 번째는 아까 근막층과 유지인대가 늘어지는 거, 두 번째가 얼굴의 지방층이 볼륨이 줄면서 중력 방향으로 늘어지는 거, 두 번째. 세 번째로는 얼굴뼈가 흡수가 됩니다. 얼굴뼈가 흡수가 돼서 안구 주변을 싸고 있는 안와뼈도 흡수가 돼서 점점 넓어지고, 그 다음에 이 상악골도 흡수가 돼서 점점 줄고, 그 다음에 하악골도 좀 줄고, 그래서 안에 골격을 담당을 하고 있는 뼈가 점점 볼륨이 줄니까 거죽이 처져 보이는, 안면윤곽 수술을 하면 피부가 툭 떨어지는 것처럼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얼굴의 노, 노화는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을 하면 되고, 이 노화 과정을 갖다가 이해를 하고 이거에 반대 영향을 주는 시술을 하게 되면 얼굴이 젊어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이제 해부학적인 내용을 바탕으로 하이푸 장비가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이제 논문을 좀 보겠는데, 지금 이 논문은 연대치대 김희진 교수님이 이제 여러 선생님들하고 같이 실험 논문을 내신 겁니다. 이 논문에서는 이제 두 가지 점을 추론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 종류의 하이푸 장비를 가지고 쏜 다음에 조직 검사를 한 거거든요. 보면은 지금 여기서 세로로 잘라서 본 건데, 이렇게 구멍이 뽕뽕 나 있고 A에서 보면, 그 다음 B에서 보면은 쭉 선으로 연결이 돼 있죠. 선으로 염색이 좀 달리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이걸로 유추를 할 수 있는 게, 하이푸가 피부가 있고 초음파를 쏘면 한 군데서 이렇게 점이 점점점점 이렇게 생겨서 그 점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열 손상이 될 거다 라고 이제 예측을 하고 있었는데, 세로로 길쭉한 fractional 레이저를 쏘고선 생기는 그런 것처럼 초음파가 가는 길을 따라서 열 손상 받은 영역이 있다는 거죠. 길쭉하게. 두 번째는 하얗게 동글동글한 것들이 이제 지방층이거든요. 그 위층에서 열 손상 받은 쪽으로 지방세포들이 이렇게 파괴가 되면서 빨려서 위로 타고 올라갔습니다. 이 논문을 통해서 하이푸 장비로 치료를 하게 되면 점 형태의 열 손상이 아니라 column 형태의 열 손상을 준다는 것과, 두 번째는 지방층 또 열 손상을 받아서 파괴를 받는다. 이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전에 울세라 론칭하면서 나왔던 얘기들은 밑에 점 모양의 열 손상을 주고 스마스와 유지인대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제 tightening과 리프팅 효과가 나타난다라고 했었는데, 이 논문이 시사하는 바는 일자로 이렇게 쭉 가는 길을 따라서 열 손상을 받고 그 다음 지방에도 영향을 준다, 이렇게 결론이 난 겁니다. 그래서 그 하이푸 장비 시술을 받은 분들이 그러면 초음파가 지나가는 길을 따라서 에너지가 다 전달이 되니까 표피와 진피를 따라서 다 수축이 되니까 모공도 줄어들어 보이고 피부가 팽팽해지는 느낌을 받게 됐었거든요. 이건 좋은 점인데, 이게 과도하게 되면 피부가 건조해졌다, 겉에 따라 이렇게 주름이 생겼다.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뵌 분은 여기 앞볼이 이렇게 딱 타이트해지니까 코가 넓어져 보였다. 저한테 이제 시술 전후 사진을 보여주셨는데 진짜로 넓어져 보이시더라고요. 생각지 못했던 그런 일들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방이 축소가 되기 때문에 얼굴 볼륨의 감소가 되는 효과가 된 거죠. 그래서 좋게는 얼굴이 이렇게 벙버짐한 분들이 하이푸 시술을 하면 얼굴이 작아지면서 tightening이 되니까 리프팅 된 것처럼 이렇게 보였는데, 이거를 이제 얼굴형을 고려하지 않고 광대뼈 나오고 볼살 별로 없는 분들에게 tightening 시키겠다고 쭉 다 쏘니까 지방이 줄어서 해골처럼 땅콩형의 해골이 되는 거였죠. 마치 턱보톡스 맞고 볼살 완전 빠져 보이는 그거랑 유사한 현상들이 생기게 되는 거였죠. 그래서 뭐 심한 분들은 이제 이런 데도 하게 되면은 혈관 주위로 있는 연부 조직들이 볼륨이 줄어버리니까 혈관 더 튀어나왔다, 입가 볼륨 감소로 잔주름도 더 많이 생겼다, 안면 윤곽 수술하고 나서 피부 처짐이 딱 생기는 것처럼 비슷한 현상을 느끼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겼던 거죠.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이제 하이푸 장비의 원리랑 왜 피부 겉에층에서 문제가 되고 그다음에 피부 깊은 층에서 지방이 줄고 이런 얘기들이 이제 이해가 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막층과 유지인대만 자극하는 게 아니라 그 가는 길 따라서 열손상을 다 준다. 그것과 지방층에도 영향을 준다. 좋은 점으로도 작용을 할 수 있고 잘못 쓰면 안 좋은 현상도 생길 수 있다. 턱보톡스가 좋은 분에게 쓰면 아주 좋은 거지만 얼굴형이 안 어울릴 분한테 쓰면 해골처럼 되는 그런 거랑 똑같은 현상이 반복이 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마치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